나오세요. 선물 드릴게요. 여기도 선물 있습니다. 개구리가 알을 낳죠, 알은. 자, 삼 초 퀴즈 잘 들으셔야 돼요. 이, 아시, 아시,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셨죠? 어, 우리 저기 윤 집사님 끄덕끄덕해. 나 그룹 갖고다. <laughs> 나 그룹 갖고다. 자, 잘 들으세요. 백인이 있고 흑인이 있어요.
네.
둘이 아기를 낳았어. 치아는 무슨 색깔? 하나, 둘, 셋.
하얀색.
땡! 아기는 치아가 없습니다. 애기는 치아가 없어. 어떡해. 자, 이런 퀴즈예요. 자, 이런, 이런 퀴즈예요. 이거 소리 조금 놓칠까? 너무 세다, 소리가. 자, 자, 좋죠, 좋죠. 어, 너무 쨍쨍 울렸어. 그죠? 자, 일 년에, 어린이한테 낼게, 그럼. 일 년에, 일 년은 몇 달이야? 일 년은 몇 달이 있어? 자, 이렇게 하면 말할 수가 없어. <laughs> 일 년은 몇 달이 있어요? 열두 달이 있어. 열두 달에 이십팔 일이 있는 달은 하나, 둘, 셋. 이월! 땡! 이십팔 일은 다 있어요. 이십팔 일인데 모르는 사실 아니에요. 일월부터 십월까지 다 있어. 네, 그치. 아이, 아까비. 자, 이런 게임이에요. 눈치 챙깁서에. 우리 목사님 지금 제일 그걸로 갖고 다녀. <laughs> 자, 우리 어, 자, 제가 어르신들 타겟 할게요. 어. 숫자 오를 다섯 번 해보세요. 오, 오, 시작. 숫자 오를 다섯 번 외쳐보세요. 시작. 리아카 바퀴는 몇 개? <laughs> 오, 이십오가 나왔어. 다시, 리아카 바퀴는 몇 개? 오, 두 개예요. 네 개가 아니에요. 다 두 개입니다. 정답! 어머니 정답! 자, 우리 선우랑 깨 터지게 살으라고 우리 깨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건 아까 행복한 추첨이랑 별개예요. 계속 선물 드립니다. 자, 조깅 아시죠? 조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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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깅이 조자는 무슨 조자? 하나, 둘, 셋. 조깅이 조자는 무슨 조자? 하나, 둘, 셋.
아, 모르겠어요.
자, 조깅은 하나, 둘, 셋.
아침조.
조깅은 영어예요. <laughs> 아침에 뛴다고 조깅 아니에요. 조깅은 영어입니다. 오늘 상식 퀴즈. <laughs> 아, 미셸 엄마 너무 좋아해. <laughs> 아, 시엄마한테 가야겠다. <laughs> 자, 자, 타깃을 해서 할게요. 우리 시엄마한테 갈 거예요. 자, 잘 들으세요. 밥솥을 꽂았다 끼웠다 꽂았다 끼웠다 하면 밥이 된다 안 된다? 하나, 둘, 셋. 꽂았다 끼웠다 하면 밥이 되죠. 꽂았다 끼웠다는 같은 말이죠. <laughs> 정신 차리셔야 돼요. <laughs> 정신 차리셔야 돼요. 왜, 왜 저를 번쩍 <laughs> 어, 꽂았다 끼웠다 꽂았다 끼웠다 하면 밥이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뺐잖아. 안 뺐어. 자, 그래. 어. 아, 좀 이따가 해줄게, 세빈아. 어. 어려워요? 그럼 제일 쉬운 거 내, 제일 쉬운 거. 자, 제일 쉬운 거 내줄게. 제일 어린이. 어, 어린이 그래. 철수 엄마는 아들이 세 명 있어. 일남이, 이남이, 그 다음에 이름은?
삼남이.
철수 엄마라고 있어. 철수 엄마는 아들이 세 명 있어. 일남이, 이남이, 그리고 철, 나 지금 철수 엄마라고 했잖아.
삼남이.
그럼 철수가 있겠지, 집에. 아이, 다시, 다시. 걔는, 그 엄마는 철수였어. 아, 걔는 아빠 철수였어. 자, 그럼 이거, 이거 너네 다 아는 거. 자, 신데렐라에 나오는 난쟁이는 몇 명? 하나, 둘, 셋.
이십 명.
신데렐라에는 난쟁이가 안 나오죠. 백설공주에 나와요. 백설공주에. 얘들아, 정신 차려. <laughs> 자, 마, 마지막으로 낼까? 더 낼까? 자, 자, 내가 막 달리기를 하고 있어. 쫙 일 등이 가네. 따라가기 힘들어. 그래서 저기 이 등이 보여. 내가 이 등을 제꼈어. 그럼 난 몇 등? 하나, 둘, 셋. 일 등. 이 등을 제끼면 몇 등이에요? 이 등을 제끼면 난 이 등. 일 등 아니고 이 등. <laughs> 여러분, 이 등을 제꼈다고. 그럼 난 몇 등? 이 등, 이 등. 일 등 아니고. 아, 이 쉬운 문제인데. <laughs> 자, 그래, 좋아. 어린이부. 자, 꽃사슴 다섯 번씩 다 같이 시작.
꽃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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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사슴.
다시 다섯 번 시작.
꽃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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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사슴.
산타 할아버지가 타는 것은? 그래, 루돌프 안 타요, 산타 할아버지. 썰매 타시죠. 오, 나오세요, 희랑이. 썰매. 루돌프 안 탑니다. 네, 썰매. 자, 어? <laughs> 들어가세요. 자, 제, 퀴즈 재밌나요? 네. 정신이 번쩍 들지? 이거 외우지도 못하구나, 얘. <laughs> 어, 어. 자, 아, 너무 재밌네. 너무 재밌어. 재밌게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뽑기 한번 할게요, 그러면. 아, 학교에서 안 나오신 분들도 있어서.
어린이 뽑기.
크리스마스에서 어린이 요거를 잘 들어줘야 또. 다윗! 나오세요. 다윗! 오! 다윗! 다윗이야! 이야, 다윗처럼 우리 지혜롭게. 우리 시호는 뭐든지 다 좋아하더라. 얘 좀 큰 거 줄까? 어. 오! 축하해. 자, 행복한 추천 계속 하겠습니다. 와, 이 말씀 진짜 정말 감사.
나 했지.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 함께 있으리라. 아멘. 자, 나오세요.
우리 저 오늘 막 뿌릴 거예요. 막 뿌릴 거. 야, 진짜 너무 감사하다. 이런 시간들이 있어서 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주 안에 있는 어, 저 이거 어, 주 안에 체인지! 체인지! 저예요. 저. 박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예요. 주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아, 나 뭐 가져가야 돼? 이따가 남는 거 가져갈게요. <laughs> 저는 남는 거. 자, 하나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내가 너희를, 내가 너희를 있을 텐데, 내가 너희를.
내가 너희를 택하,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 택하셨어요. 아멘. 자, 어? 자, 주는, 어, 이거 많겠다. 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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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없나요? 주는, 어, 크게 읽어주세요.
나의 빛이요 구원이다. 주는 나의 빛이요 구원이다.
아멘. 우리 희름이도 주는 말씀입니다. 주는 나의 빛이요 구원입니다. 자, 아까 그 탐냈던 거, 어, 혼자 사심으로, 사심으로 탐내던 거. 어, 자, 마지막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진짜 마지막이 아니에요. 이따가 또 올 거예요. <laughs> 자, 우리가 아직, 우리가 아직 없어요. 없어요. 패스. 없을 수 있어요. 아까 제가 한 여섯, 일곱 장 더 넣었어요. 더 오실까봐. 자, 내가 온 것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도님 인생에 풍성히 얻게 함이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자, 고추장. <laughs> 고추장, 저기 보탬 엽서에. <laughs> 자, 우리 그 다음은, 음, 어제 정교인 사부합창이 없어서, 어, 목사님 말씀 듣고 우리 나머지 행복꽃 좀 더 할게요. <laughs> 목사님 나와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보면서 읽을까요?
합창은 또
예, 예. 정, 정해가지고. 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아, 예. 우리 옆에 보면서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잘 오셨어요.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어, 아기가 둘이 있었습니다. 어디에 있는가 하면은 엄마 뱃속에 있었어요. 근데 엄마 뱃속에서 아기 둘이면 뭐예요? 어, 쌍둥이. 예, 쌍둥이가 있는 둘이 있는데 둘이가 이야기했대요. 어, 형아가 그 동생 아직 안 태어났지만 태어날 거니까 동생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동생아, 우리 엄마 뱃속에 말고 바깥 세상이 있대. 더 넓은 세상이 있대. 그러니까 동생이 무슨 소리야? 우리는 엄마 뱃속이 너무 좋은데 이것이 다야. 그렇게 얘기했대요. 어느 게 맞아요?
형아가 맞아요.
어?
형아가 맞, 아,
십 개월이 지나니까 엄마 뱃속에서 나와보니까 와, 넓은 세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엄마 뱃속은 열 달 동안 태생이라고 해요. 태생. 따라해볼까요? 태생.
네.
그런데 엄마 뱃속에서 나와보니까 넓은 세상이 있었는데 이 세상은 일생이라고 해요. 일생. 몇 년이면 될까요? 백 년.
년.
그래서 일생 백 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일생 백 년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살아, 그 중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대요. 한 종류의 사람은 이 세상이 전부야. 이 세상 말고는 없어. 그래서 우리 이 세상에서 잘 살아야 돼. 돈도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떵떵거리면서 좋은 집 짓고 잘 살아야 돼. 그렇게 얘기했대요. 그런데 또 한 사람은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아니야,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 우리가 죽으면 영원한 세상이 있대. 이 세상 일생 백 년이지만 우리가 죽으면 영생, 영원히 사는 세상이 있대. 그런데 이 세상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다 즐기려고 하고 막 욕심을 지나치게 부리고 싸우고 내만 많이 가지려고 하고 그렇게 막 싸, 살아간대요. 그런데 영원한 세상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영원한 세상을 준비하면서 산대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미국에 이사가서 살려고 하면은 여기에 좋은 집 안 짓고 미국에 가서 살 준비를 한대요. 그런 것처럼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죽어서 갈 세상, 그건 영생인데 영생을 준비하면서 산대요. 영생을 준비하면서 사는 사람은요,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지나치게 욕심부리기보다는 서로 배려하고 돌봐주면서 살아간대요. 그래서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중심적으로 이기적으로 살아서 나중에 정말 아무 의미 없는, 그래서 그런 사람은 태어나서 열심히 먹고 나를 위해 살다가 그냥 죽으면 아무도 몰라요. 아, 그 사람 그냥 죽었어. 그런데 영생이 있다고 생각해서 남에게 선을 베풀고 사랑하고 또 깨끗하고 올바르게 산 사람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도 아름답게 살기 때문에 나중에 후세 사람들이 볼 때, 야, 그 사람 참 멋있어, 아까운 사람이었어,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뱃속에서의 태생, 이 세상에서의 일생, 죽음 이후의 영생. 그렇습니다. 영생을 준비하면서 사는 사람들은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이 세상에 야, 저 사람 정말 훌륭하고 멋있는 사람이었어 하는 사람들 보면요, 영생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었어요. 우리가 병원에, 우리나라가 의료보험이 잘 돼 있잖아요. 어, 의료보험이 잘 돼, 세계에서도 제일 잘 돼 있는, 미국보다도 잘 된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그런데 이 의료보험을 누가 만들었는가 혹시 아세요?
하나님. 하나님.
어, 장기려 박사님이세요. 이분은 북한, 북한에서 육이오 때 남한에 내려와서 부산에 있는 고려, 어, 대학병원의 원장으로 오랫동안 계신 분인데, 이분은 북한에 남아있는 아내와 가족 때문에 혼자 이 땅에 살면서도 육이오 때 와가지고 돌아가실 때까지 결혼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원장으로서의 월급 받은 것을 가지고, 어, 그 병원의 환자들 가운데 돈이 없어서 못 내는 사람들을 위해서 도와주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 원장님은 너무 사랑이 많다 보니까 그 환자들 중에 진짜 어려운 사람은 원장님한테 와서, 원장님 돈이 없는데 병원비가 없는데 퇴원하려면 어떡하죠? 그러니까 이 원장님이 그러면은 내가 수의사한테 잘 얘기할 테니까, 그 수의한테 잘 얘기할 테니까 어, 잘 한쪽에 에, 어느 날 몇 시 되면은 밤, 밤에 뒤로 도망가세요. 그러면서 원장님이 오히려 그렇게 배려했대요. 그런데 이 그 장기려 박사님이 우리나라에 보험이 안 돼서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 때문에 의료보험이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분 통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좋은 나라가 된 거예요. 그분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죠. 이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안에 우리는 눈에 보이는 육신이 있죠. 몸이 있죠. 내 몸이 있어요. 그런데 눈에 안 보이는 영혼이 있어요. 그래서 육신은 우리 선물 포장지와 같아요. 그런데 우리 안에는 영혼은 그 선물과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영혼을 만들고 그 영혼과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살게 돼 있고, 그러면은 그러한 사람들은 진짜 보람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원하는 것은 오늘 오신 분들 모두 다 정말 이 땅에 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라 영생이 있는 걸 생각하면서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으로 더 행복하게 더 보람되게 그런 생각, 생활을 하면서 살아갈 때에 행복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제가 여러분 왔으니까 오셨으니까 어, 아직 교회 안 다니는 분도 계실지라도 제가 잠깐만 기도할게요.
아멘. 네.
우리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기억하고 오늘 이 저녁에 사랑하는 우리 어린이와 청소년들, 우리 청년들, 그리고 우리 한 가족들이 함께 와서 서로 웃으며 서로 사랑하며 좋은 시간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오늘 사랑하는 모든 우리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 복을 주시고 부부간에 아름답게 소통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건강하게 밝게 잘 자라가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서 앞으로의 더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새해는 더 웃음이 넘치게 하시고 더 건강하게 하시고 더 삶의 보람을 느끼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주의 자녀들, 가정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는 모든 일들도 잘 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